네, 안녕하십니까. 저 포티넷의 이창훈입니다. 예, 제 세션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배준호 이사님 세션 두 개 이제 통합해서 마지막 이제 그 이 행사를 이제 진행하게 됐는데요. 예, 지금 뭐 오전에 많은 걸 들으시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가시고 하셨는데 남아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가시기 위해서 남아 계신다고 이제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물론 그렇게 하시려고 남아 계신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네트워크 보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먼저 트렌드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올해 작년부터 이제 그 화두 자체는 네트워크라든지 전체에 대한 그 이 환경 자체가 점점 점점 그 이 트래픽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그 기기 디바이스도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죠. 그리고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그런 어떤 뭐랄까 그 이 유선이라든지 무선으로 이제 많이 접속하게 되고 기기들도 다양하게 이제 변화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네트워크 인프라 관리자라든지 보안 관리자 입장에서는 많은 것들이 도전 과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증가한 단말기 수와 단말기 유형들, 여러 가지 단말기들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그 보안들, 내부 보안이라든지 외부 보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기존에는 보안 자체가 내부 보안이든지 외부 보안이 각각 개별적으로 적용이 됐고, 그 다음에 각각 포인트마다 또 다른 솔루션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서로 그 통합이 되지 않는 그런 일관성이 없는 보안 정책을 이제 구현하셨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가시성이라든지 그다음에 랜과 무선 통합을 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위협 관리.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단일 리소스에서 제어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통합 관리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거입니다. 그래서 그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 그 2020년까지 한 약 300억 개의 그 디바이스 연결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약 2020년에는 25%의 그 이 enterprise에 대한 공격이 IoT 기기에 의해서 이제 발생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재작년에 의해서 그 해킹 사례들이 좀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시는 IP 카메라, 예, 많이 해킹당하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재작년에는 뭐가 있었냐면 그 최근에 많이 그 이 화두가 되는 전기 자동차죠. 예, 테슬라가 그 텐센트라는 중국 기업에 의해서 그 해킹이 되는 시연을 이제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IoT 쪽에서도 이제 많은 공격이 이루어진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 고객이 유선 스위칭이라든지 무선 인프라에 대해서 점점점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보안의 범위가 개선이 돼야 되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무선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뭐 그 아이디나 패스워드에서 이제 보호를 한다라고 하지만 유선 같은 경우는 별다른 그런 보안 정책을 이제 많이 구현하지 않으시잖아요. 왜냐하면 장비에 대해서 일일이 세팅을 해야 되고 복잡해지고 뭐 하나라도 이제 빠지게 되면 시큐리티 홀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오전에도 이제 들으셨지만 뭐 batch firewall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트래픽이라든지 내부에 대한 트래픽이 점점 증가하고 있죠. 예. 트래픽 부분이 증가한 부분이고 거기에 대해서 그 효과적으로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관리의 단순화가 또 이제 그 핵심적인 요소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시장에서 이제 보는 상황은 또 다릅니다. 예. 그 고객들이 기본적으로 자기네 네트워크들이 단일 vendor나 액세스 네트워크에 대해서 단일 vendor에서 관리되기를 원하는데 그 기본적으로는 뭐 저렴한 장비 아니면 그냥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장비, 뭐 세팅이 안 되는 장비 이런 걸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제시하는 유무선 통합 보안 솔루션 같은 경우는 가트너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네트워크 지향적인 위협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동시에 가치를 제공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공되는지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보안을 하기 위해서는 각각 포인트마다 다 보안 정책을 두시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 거점마다 VPN이라든지 아니면 뭐 방화벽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ATP 솔루션, AV 솔루션, 뭐 이제 최근에는 뭐 그 이 아까 제가 보셨지만 SIEM 같은 그런 솔루션 통해 가지고 통합 모니터링도 하시고 하는데 각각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개별적으로 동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서로 유기적으로 동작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관리 포인트가 점점 많아지고 거기에 맞는 관리 솔루션도 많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복잡해지면 보안에 있어서는 가장 취약점이 많이 발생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그 네트워크 보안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 뭐 일예로 이제 높은 보안이 점점점 요구되는 상황이고 거기에 따라서 인력이 이제 점점점 없다라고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전문 인력이 필요하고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한 그 이 솔루션도 전문성을 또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점점 점점 유연성이 또 업무 환경에서 유연성이 요구되잖아요. 일반적으로 업무 환경에서는 공공기관이나 연구소라든지 아니면 금융과 같은 강력한 보안 정책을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필요에 따라서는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네트워크 보안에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것을 다 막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필요한 것만 허용을 하고 그다음에 공격적인 것만 방어를 해서 효과적으로 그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시하고자 하는 부분이 그 Fabric 8이라는 것을 이제 제시하려고 합니다. 예, Fabric 8. 예, 얼마 전에 그 어벤져스가 개봉을 했죠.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다음 주인가요? 예, 데드풀이라는 또 새로운 그 영웅 그 이제 등장시키는 영화가 이제 개봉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말하는 이 Fabric 8은 그러한 영웅은 아니고요. 무엇이냐면은 네트워크 거점을 8가지를 두고 그것을 통합해서 보안 인프라 set을 완성하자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네트워크 security 쪽, 그리고 그 클라우드 쪽, 그리고 endpoint security, 이메일 포인트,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ATP, NOC, SOC 같은 management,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네트워크 인프라를 효율적으로 같이 통합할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Security Fabric architecture를 도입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시성 및 보호에 대해서 이제 제공을 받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지능형 공격에 대한 위험 탐지, 예, 단일 솔루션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공유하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automated 대응, 예, 자동 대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Security Fabric에 대한 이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가시성입니다. 예. 이 그 네트워크 쪽에서는 가시성이 2016년 말부터 이제 계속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시성이 이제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단일 창, 단일 그 리소스에서 관리 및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운영의 단순화, 예. 모든 그 IT 인력이 모든 네트워크나 모든 인프라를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필요에 따라서는 어떠한 사람이 부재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단 거기에 따라서는 그 깊은 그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인 형태만 알고 있고 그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용된 그 정책 및 일관성의 정책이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배포 용이하고 가용성 및 관리의 단순화가 필요한 게 이 Security Fabric이 이제 제공하는 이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전체적인 그 틀에서 말씀드렸다고 하면 좀 더 이제 깊게 들어가서 네트워크 쪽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안 서비스 세트를 완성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그 enterprise UTM 서비스를 이제 기본으로 해가지고 스위치라든지 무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축 및 제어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단일 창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자체는 아니면 인프라 자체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즉 가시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보이지 않으면 막을 수가 없고 진단할 수가 없고 대응할 수가 없죠. 예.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인프라 지능화를 만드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뭐 네트워크 구축하시거나 이럴 때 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제 복잡하게 구성을 하시잖아요. 예. 그리고 요거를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장비를 일일이 다 세팅하셔야 되고, 하지만 간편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간편하게 네트워크 topology map을 자동으로 인지를 하고 그냥 설정만 클릭 클릭 형태로 해서 wizard 형태를 한다거나 plug and play를 지원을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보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보안 강화합니다. 그 기본적으로 각각 같이 말씀드렸듯이 그 각 포인트마다 보안을 적용하면 강화될 수 있겠지만 그 어느 한 부분에 보안에 hole이 생기면은 그 부분이 전체 네트워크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존에 있는 그 각 포인트들이 점점 더 유기적으로 연동될 수 있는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부가적으로 그 global intelligence DB 연동을 통해서 보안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포티넷이 제시하는 그 유무선 통합 보안 액세스 접근법은 지금 보시는 그 이 아키텍처 형태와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틀 자체는 enterprise UTM 방화벽 서비스를 기본으로 해서 뭐 application control, anti-malware, ATP 그리고 이제 유무선 제어를 하게 되는데요. 뭐 앞서 그 세션에서 뭐 퀴즈 이제 풀으셨잖아요. 예. 잠깐 뭐 선물 드리자고 하면 지금 이제 제가 요 말씀드렸던 요 무선랜, 유선랜 그 스위치 컨트롤 자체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솔루션일까요? 아니면 돈을 주고 사야 될까요? 빨리 한 분 뭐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둘 중에 하나잖아요. 50%인데. 예. 네? 무료요? 무료? 유료? 뭐 선물이 없어서 그런가요? <laughs> 유료. 유료다. 아까 어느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예. 무료? 네. <laughs> 무료요? 무료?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예. 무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그 포티넷 게이트, 그 포티넷에서 제공하는 UTM 그 enterprise 방화벽에서 그 별도의 비용 없이 그냥 그 기능을 enable 하시면 무선랜 컨트롤 쓰시던지 아니면 스위치 컨트롤 쓰실 수가 있어요. 예. 돈을 안 내셔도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FortiGate UTM 방화벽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저희 security fabric 보안 전략을 이제 완성하게 되는데 가시성을 이제 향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위험 및 취약성을 이제 활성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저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security fabric의 장점이자 이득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이제 그림을 이제 크게 이제 나타내는 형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topology 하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거를 만약에 보시고자 한다고 하면 별도의 NMS tool을 구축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근데 이렇게 보일까요? NMS 구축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물론 네트워크 장비는 보실 수 있죠. 예. 근데 endpoint까지 볼 수 있을까요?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전형적인 네트워크 인프라 환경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한된 정보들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부 애플리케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단말기들. 무슨 뜻이냐면 가시성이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를 가시성이 있게끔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하는 security fabric을 도입을 하시면 방화벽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사용자 단말이 보이게 되고요. 내부에 다른 방화벽 솔루션이 있으면 그 방화벽도 보이게 되고, 만약에 SD-WAN 방화벽을 도입하셨다고 하시게 되면 그 SD-WAN 방화벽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제 세션 들으셨지만 데이터 센터 firewall 쪽도 security fabric과 연동하면 보이게 되고요. 그다음에 VM 기반의 솔루션, 예, VM 기반의 방화벽하고 클라우드 기반의 방화벽 이런 것도 security fabric을 도입하시게 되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스위치와 무선랜을 구축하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붙어 있는 사용자들도 보이게 됩니다. 거짓말이라고 말씀하시겠죠? 예. 요 세션은 제 세션이 끝나고 저희 배준호 이사님 세션 하실 때 시연하고 기능에 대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메일이라든지 웹 어플리케이션 솔루션을 이제 쓰시게 되면 security fabric에 enable 돼가지고 같이 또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모든 fabric 요소에서 지능형 탐지 기능, 즉 ATP 솔루션을 이제 구현하실 경우 그 ATP 솔루션 자체에서 구현한 게 아니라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fabric의 요소들이 그 ATP 솔루션 연동을 해가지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공통으로 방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곳에서 만약에 탐지가 되면 그 정보를 이제 다른 그 거점에 있는 그 이 security fabric 요소들이 다 공유를 하게 되고 거기서 같이 방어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한 곳에서 발생할 수 있는 security hole을 다 막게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중앙 관리 및 분석, 예, NOC SOC가 되겠죠. 그리고 글로벌 위협 분석 DB로 활용한다고 그 아까 슬라이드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지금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이 글로벌 그 분석 DB가 되게 그 방대합니다. 예, 그리고 실시간으로 거의 업데이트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 글로벌 위협 분석 DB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야? 예, 혹시 그 FortiSIEM 세션에서 저희가 캐나다에 두 곳의 lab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혹시 뭔지 기억하시나요? 네? 아니요, 그 연구소 위치 말고요. 연구소를.
네, FortiGuard 맞습니다. 저희 FortiGuard 그 DB고요. 요 FortiGuard DB가 그냥 뭐 저희가 그냥 제공하는 형태가 아니고 그 한국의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제가 어저께 그 기사를 읽어보니까 그 KISA라고 아시죠? 예. 뭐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많이 이제 뭐 자기네들 흔히 말하면 이제 밥그릇이 좀 줄어들었다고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KISA 쪽에서도 저희 이 FortiGuard DB를 활용해 가지고 국내의 어떤 보안 위협이라든지 것들을 보호를 하고 그 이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그 뉴스 쪽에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DB가 그냥 저희만 갖고 있는 DB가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 그 보안 업체들이 서로 이제 그 공통적으로 정보를 이제 DB 공유하고 거기에 이제 점점 저희가 실시간으로 또 이제 많이 업데이트되는 형태에서 그 타사보다 경쟁력 있는 그런 intelligent DB 서비스를 또 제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Security 8을 그러니까 8이라고 좀 하니까 좀 그렇죠. 예, Security Fabric 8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좀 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네트워크 쪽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네트워크 그 security 쪽 기반으로 해서 그다음에 endpoint 그리고 유무선 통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NOC SOC 쪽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구성하시게 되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뭘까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비를 뜯고 장비 콘솔 연결하시고 전원 키시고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고 IP 세팅하시죠. 예, 많이 웃으시죠? 예, 옛날에 다 해봤어 다. 예, 지금도 하고 계시죠? 예. <laughs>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Security Fabric을 도입하시고 그 이 FortiLink라는 그 프로토콜 도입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론 이제 애니메이션 형태로 나와 있으니까는 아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라고 하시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냐면 장비 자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장비 자체가 이제 전원을 켜서 plug and play 지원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topology를 자동으로 구성을 하게 되고요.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거기에 대한 VLAN을 설정을 스위치에서 하는 게 아니라 FortiGate를 통해서 단일 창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포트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창을 통해서 직접 이제 구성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예전에 하셨던 장비에 일일이 들어와서 telnet이나 SSH를 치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GUI 형태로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topology 자체가 looping이 되는 구조가 발생이 되더라도 looping이 안 돕니다. 모든 링크는 active로 동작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실수로 스위치를 뭐 이 looping이 도게끔 만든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꽂고 잘못 꽂아도 topology 인지를 해가지고 이 포트가 어디 스위치 연결돼 있고 어느 포트로 가 있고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링크는 looping이 되는 구조지만 FortiLink 자체 안에 있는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looping이 안 도게끔 구성이 됩니다. 모든 예, 그래서 이제 full mesh 형태 이제 구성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저희 그 FortiGate랑 스위치랑 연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액세스 네트워크에서 많이 이제 구현하고자 하는 보안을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는 도입하는 게 뭐냐면 보안 스위치. 예. 보안 스위치가 싸지 않죠. 예. 무지무지 비쌉니다. 근데 기능은 별로 없습니다. 쓰는 기능도 별로 없고요. 보안 스위치가 각광을 받기 시작한 게 2007년도 8년도거든요. 왜냐면 그때 디도스 attack이 아주 각광을 받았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heavy traffic을 차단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보안 스위치입니다. 근데 실제 업무 환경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heavy traffic이 정상적인 그 이 서비스에 발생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차단하는 형태가 많이 있었고, 최근에 고객들 제가 이제 그 파트너사라든지 고객들 이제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 그 기능을 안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예. 그리고 이제 쓰는 가장 보편적인 기능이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P poisoning이라든지 아니면 DHCP 그 snooping이나 가드, 그리고 그 loop guard라든지 loop protection 이런 것들을 많이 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FortiGate 플러스 Security Fabric에서 스위치를 연동하시게 되면 비싼 돈 주고 보안 스위치 사실 필요 없이 단일창에서 관리할 수 있는 유선 쪽에 대한 보안 스위치 기능을 대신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뭐 대부분 이제 그 하이테크 이제 그 고객들이시니까 그 대부분 사용하시는 그 스위치 장비들이 이제 시스코 스위치를 많이 쓰시잖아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보안 스위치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그 동일 subnet에 대한 트래픽 차단입니다. 무선 인프라에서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데 그 유선 쪽에서는 동일 subnet이면은 트래픽 차단이 잘 안 되잖아요. 물론 이제 그 시스코 같은 경우 뭐 PVST를 써가지고 막 그도 하죠. 근데 복잡하죠, 설정이. 예. 복잡합니다. 예. 근데 저희는 그냥 명령 한 줄 주시면 자동으로 다 차단이 돼요. 그래서 보다 쉽게 이제 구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무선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뭐 AP 세팅하고 뭐 세팅하고 그다음에 IP 주고 뭐 하시잖아요. 예. 필요 없이 무선랜 컨트롤 기능을 이제 통해 가지고 보다 쉽게 무선랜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SSID 무선 서비스를 할 수 있는 SSID를 주시게 되면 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보안을 적용할 것이고 그 무선에서 어떤 네트워크를 이제 쓰실 것인지 지정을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무선 네트워크를 보다 쉽게 빠르게 이제 구축할 수 있고, 관리도 한쪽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까 편하게 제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기본적으로 이제 네트워크 device 인지하게끔 만들어주고 거기에 대해 SSID 이제 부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구성을 이제 완성을 하게 되면 그 예, 정책을 이제 주게 되죠. 기본적으로 저희 그 FortiGate 기반 연동을 하다 보니까 통신을 하게 만들려면 그 정책을 이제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책 부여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무선랜을 보다 쉽게 접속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선하고 무선에 대해서 장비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사용자가 어떻게 접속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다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security fabric 전체의 topology map을 이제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큰 특징은 topology map을 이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즉 사용자가 어디에 붙어 있고 어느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어떤 무선랜을 통해서 어떤 스위치 포트를 통해서 어디 네트워크를 통해서 들어온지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각 노드별 장비의 이제 정보 이런 것들을 이제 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종의 그 뭐냐 그 NMS tool 같은 경우는 그냥 장비의 그냥 상태만 파악하는 거잖아요. 이 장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어느 사용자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트래픽이 얼마나 발생되고 있지 이런 것들을 이제 흔히 말하는 뭐 이 그림으로 이제 화려하게 보여주는 그런 형태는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포티넷이 제공하는 security fabric을 조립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쁜 그림을 보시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요 트래픽 같은 경우는 단말기가 하나씩 하나씩 있을 때마다 동그라미로 이제 보이게 되거든요. 예. 저희가 이제 버블 형태라고 얘기하는데 이 버블이 애니메이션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어떻게 될까요? 네. 예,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에 써 있죠? 예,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래픽 세션 증가 시 단말기 아이콘 실시간 변화. 즉 뭐냐면 트래픽이 많이 발생이 되면 요 지금 보시는 그 조그만 요 동그라미 형태가 트래픽이 많이 발생하면 점점 점점 커져요. 예. 실시간입니다. 그래서 트래픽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 점점 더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단말기의 상태도 실시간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상세한 정보를 보시려면 저희 이제 그 FortiClient라는 아까 전에 그 고객사에서 공짜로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FortiClient를 통하시면 좀 더 상세한 정보를 보시게 되고요. 그래서 거기 오전에 이제 그 고객사 분들 같은 경우는 기능을 많이 사용 안 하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모니터한 창에서 사용자를 직접 추적해서 세션을 차단을 한다거나 사용자를 차단하실 수가 있어요. 예. 즉 어떻게 하냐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가지고 드릴 다운으로 그냥 클릭 클릭 들어가면은 세션이 어디로 가고 트래픽이 얼마나 발생하고 어떤 세션을 내가 차단을 해야 될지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endpoint 통한 이제 사용자 그 이 가시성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FortiGate가 그 유선 인프라 장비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게 되는데 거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형태만 이제 보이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 endpoint FortiClient를 이제 구축 도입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요 그 이 정보 외에 그래서 그 뭐 아바타 형태를 입힌다거나 social ID 그리고 아니면 endpoint 정보라든지 어떤 형태의 그 단말기 그 OS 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지 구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취약점 분석도 해줍니다. 예. 어플리케이션을 깔았을 때 아니면 OS가 그 최신 업데이트가 안 됐을 때 그 취약점 분석을 하게 되면 그 어떠한 취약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주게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그 FortiClient 자체가 가장 많이 고객들을 사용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VPN 접속 용도로 많이 사용하세요. IPsec 또는 SSL. 근데 그걸로만 많이 사용하시고요. 다른 걸로 많이 사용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왜일까요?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설명을 못 드렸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endpoint, 그러니까 액세스 네트워크에서 유선 사용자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NAC 솔루션을 도입하죠. 예. NAC 솔루션을 도입하시고 NAC 솔루션에 L2 솔루션, L3 솔루션이 있죠. L2 솔루션은 그 probe라는 스캐너 그 센서를 통해 가지고 subnet마다 이제 정보를 수집하고 그 subnet마다 차단을 해줘야 되고 L3 솔루션은 장비마다 그 접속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죽어라고 손가락을 열심히 돌리시죠. 예. 즉 타이핑 하셔가지고 세팅하신다는 거예요. 즉 흔히 말하는 그 dot 1x 세팅을 포트마다 다 해주시잖아요. 예. 근데 저희가 NAC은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NAC은 아니고요. NAC과 같은 형태의 그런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장비마다 세팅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저희의 그 telemetrics라는 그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FortiClient가 그 이 보안을 이제 강화하는 입장에서 정보를 다 보냅니다. 그래서 만약에 NAC과 같은 솔루션을 원한다면 회사 내에서 특정 어플리케이션 운영이 돼야 되잖아요. 예. 아니면 그 뭐 endpoint 자체의 버전이 minimum 얼마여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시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셔가지고 NAC과 같은 솔루션을 이제 도입하실 수가 있고 간편하게 구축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장비 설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네트워크에 대한 그 인프라에 대한 보안을 이제 말씀을 드렸으면 그 최근에는 그 이 SD-WAN 쪽에 대해서 많이 또 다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그 포티넷의 그 솔루션이 그 유무선 통합 보안을 넘어서 SD-WAN 쪽에도 지금 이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SD-WAN 쪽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 인지를 통해서 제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저희는 이제 보안을 좀 더 강화하는 형태로 이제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오전에 세션 들으셨지만 최근에 그 트래픽 자체가 암호화돼서 많이 이루어지고 공격도 암호화를 그 기반 통신에서 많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SSL 그 firewall로 저희가 장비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그 SSL 트래픽에 대한 암복화를 이제 할 수 있게 되고, 부가적으로 이제 다른 third party solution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쪽에 대한 이제 트래픽을 미러링 해가지고 분석할 수 있게끔 이렇게끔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을 드리면 그 기존에 이제 제가 그 security fabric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기억하실 거는 몇 개 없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림을 좀 이제 보시고, 예. 보시면 그림을 좀 보시고, 아, 포티넷의 솔루션을 도입을 하면 가시성을 통해서 내가 네트워크나 보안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단일창을 통해서 유선 및 무선에 대한 보안 정책을 구현할 수 있는데, 유선의 정책 따로, 무선에 대한 보안 정책 따로 이게 아니라 통일된 보안 정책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예. 예전에는 각각 줘야 됐었잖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위치 및 AP 관리를 할 수 있게 되고 트래픽 사용자 관리 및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 곳에서 모니터링 및 제어가 가능한 것이 저희가 이야기하는 security fabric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을 제공하는 회사는 저희가 유일하죠. 유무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그 통합된 보안을 제공을 하고 있고, 거기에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 아키텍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게 유일하게 포티넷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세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 security fabric에 대한 그 데모 시연하고, 그리고 저희 이제 새로운 security fabric 기능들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